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할까 해요. 일단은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이 재료에 관련된 부분, 한마디로 얘기해서 호재에 관련된 부분은 전부 다 대부분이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중요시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두산에너빌리티가 호재성 이슈가 계속 지속이 되면서 주가 상승의 이슈, 주가 상승의 원인이 되는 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건데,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가 더 중요한 건 큰 흐름을 알아야 돼요. 큰 흐름. 왜 그러냐면 얘가 기본적으로 발행 주식수나 유통 주식수가 꽤 많아요. 그죠? 여기 보면은 봐봐요. 육억 사천만 주예요. 봐봐요. 사천이백만 주예요. 그쵸? 거의 뭐 일억도 아니고 이억도 아니고 거의 유통 주식수가 사천억? 그쵸? 사억 이천만 주? 이거 미친 거예요. 그쵸? 굉장히 무거운 종목이란 말이에요. 굉장히 무거운 종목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결과적으로 어떤 것들을 봐야 되냐면 잔물결, 그쵸? 약간 잔물결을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요. 왜? 워낙 덩치가 무거워서 커다랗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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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잔물결의 파동이 굉장히 크다는 말이야. 대신에 큰 파도가 계속 우상향 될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기간은 걸리겠지만 어떻게 이 아래에서 위에서 제대로 이 수익률 타점만 잡는다면 이 종목은 정말 이거 하나로도 올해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꽤 짭짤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쵸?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이 구간이 고점 같죠? 월봉상으로 봤을 때 어때요? 완전히 저점 구간이에요. 저점 구간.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어떤 구간이야? 이게 지금 박스권 하단 구간이에요. 그쵸? 아직 위에 상방까지 굉장히 많이 열려있어. 밑으로 하단 구간으로 빠질 만한 구간은 꼴랑 요거고, 그쵸? 여기까지. 그쵸? 위에 상방으로 올라갈 구간은 이만큼이에요. 그럼 뭐야? 이렇게 큰 파도를 먹기 위해서 우리는 뭘 알아야 돼? 두산에너빌리티 어떻게 커다란 흐름을 알아야 돼. 이 주포가 어떻게 주가를 끌고 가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현재 이 종목에 대해서 컨트롤하고 있는 메이저가 누구입니까? 일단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일봉상으로 봤을 때 아래 거래량 부분을 주목을 해야 돼. 어떤 주목을 해야 되냐면 이렇게 뽕 하고 올라오는 부분, 그쵸? 그리고 이렇게 뽕 하고 올라오는 부분. 어쨌든 간에 거래 대금이 계속 주가있다가 갑자기 들어온다는 거는 뭐예요? 여기서 큰 손이 돈을 대규모 투입을 했다는 거예요. 그쵸? 여기서 이 정도 투입을 하고 또 어떻게 여기서 또 이만큼 투입했다는 거야. 잘 봐요. 나중에는 주가가 미친듯이 고점을 찍고 있을 때 이 종목이 사만 원, 오만 원, 칠만 원, 십만 원 이 정도까지 찍고 있을 때 이러한 거래는 어떻게 점점점 커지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관련해서 이날이잖아요. 이날 시작됐던 게, 돈이 들어왔던 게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 날이 여러분 언제입니까? 삼월, 삼월 십일일이에요. 그러면 찍어보는 거야. 어떻게 삼월 십일일부터 누가 그렇게 매치를 했는지 내려봐. 내려봐. 내려볼게요. 삼월 십일일 딱 보더라도 와, 미쳤다. 보여요? 올 풀매수야, 올 풀매수. 근데 이 중에서도 눈에 띄는 게 누굴까요? 자, 봐봐요. 외국인이 이때 플러스 이백이십만 주 매수했죠. 그죠? 근데 현재 어떻죠? 계속 올라가죠. 이백, 사백, 오백, 육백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천, 천삼백, 천사백, 이천이백, 이천백. 그쵸? 외국인이 미친듯이 매수를 한 거야 지금. 그쵸? 덩달아서 덩달아서 지금 딱 보면은 누가 또 매수하고 있는 게 보여요. 최근 들어서 사모펀드 쪽, 또 누구? 연기금 쪽. 최근에 어떻죠? 투신은 팔았어. 왜? 투신 자체가 굉장히 짧게 보고 exit를 하는 애이기 때문이야. 얘가 보면은 봐봐. 백사십만 주에서 칠십만 주 뚝 떨어졌잖아. 그럼 이나는 뭐야? 여기 유월 십삼일에서, 그쵸? 유월 십삼일날 백삼십만 주에서 유월 십사일 칠십만 떨어졌어. 이게 뭐야? 차익 실현이야. 그러면 뭐야? 차익 실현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거야. 그죠? 그 이런 날은 뭐야? 약간 우리가 일부 차익 실현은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 거야. 근데 결과적으로 메인 수급이, 제일 큰 메인 수급이 외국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중장기적으로는, 중장기적으로는 어떻게? 이 추세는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큰 파도가 이렇게 위로 올라갈 거라는, 우상향 될 거라는 건 죽지 않았다는 거야. 근데 그 안에서 차익 실현하는 새끼들이 있기 때문에 뭐야? 잔물결로 하락 조정이 나온다는 거야. 그럼 뭐야? 내가 만약에 단타 관점이야. 나는 어떻게 빠르게 매수하고 빠르게 매도하는 걸 좋아해. 내가 수익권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받는데 이거 깎이는 걸 졸라게 싫어. 그럼 뭐야? 차익 실현 같이 해야 되는 거야. 나는 근데 나는 이런 성향이 아니야. 아, 중간에 매수 매도하는 거 짜증나. 나는 그냥 큰 파도 기다려도 돼. 대신에 나는 진득하게 앉아서 크게 먹고 싶어. 그럼 뭐야? 매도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보유하고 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다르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큰 흐름 얘기하겠습니다. 큰 흐름 제가 얘기할게요. 큰 흐름 어떤 걸까요? 응? 자, 봐봐요. 큰 흐름을 얘기할 건데, 일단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어떤 부분이 있었죠? 여기서부터 매집을 했어. 여기서부터 매집을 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미친 듯이 빠지죠. 박스권 하단까지 이탈하고 빠져. 왜 이렇게까지 빠질 수밖에 없었을까? 아시는 분? 자, 보세요. 이 구간, 일봉상 이 구간. 와, 보여? 보여요? 매물대 보여요? 이천 여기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그쵸? 그럼 뭐야? 봐봐. 여기서 겁나게 매물대가 많이 쌓였잖아요. 근데 뭐야? 돌파를 못했어. 미친듯이 빠졌다고. 그쵸? 그럼 뭐야? 당연히 장기간 바닥에서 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가 어쩌다 한번 올랐다? 그럼 뭐야? 여기서 물린 애들, 여기서 물린 애들, 여기서 물린 애들, 여기서 물린 애들, 여기서 팔았겠지. 근데 일부 못 팔았던 애 있을 거야. 그런 부분들이 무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까지 반복되고 한 번을 터칭을 안 해. 그럼 뭐야? 장기간 다 존버야, 여기 있는 사람들은. 그러다가 어쩌다 한번 아주 오랜 기다림 끝에 올라왔어. 그럼 뭐야?
다 팔지. 그리고 어떻게? 빠지는 거야. 그쵸? 하지만 어떻게? 여기서 많이 팔았었기 때문에 어떻게? 여기 있던 매물들이 많이 소화가 됐을 거라고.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 구간까지 바닥을 찍고 나머지 물량까지 개미들 다 탈탈탈 손절을 시키고 이 자리까지 근처 올라와서 올라갔던 말듯 감 보면서 또 한 번 매물, 매물 소화하면서 손절시키고 그 다음에 한 방에 빵 터뜨리는 거야. 이거를 여러분 대부분 내가 이렇게 설명하면은 시청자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 뭐라고? 야, 너 이거 지나간 차트잖아. 이미 다 결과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설명할 수 있잖아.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지나가지 않고 이때 날짜 언제였죠? 이때 날짜 언제였죠, 여러분? 삼월 십구일이었죠. 삼월 십오일이었죠. 삼월 십오일에서 십구일 사이였네. 이 구간 찍은 게 미친듯이 빠진 게 삼월 말에서 사월이었고, 그러면 내가 이렇게 급락하기 전에 이러한 구간에서 이러한 구간에서 정확하게 여기서 무조건 팔아라. 그리고 그리고 이 박스권 하나 올 때 다시 사라. 그리고 오월 달에서 칠월 달까지는 들고 가라. 이렇게 내가 만약에 얘기를 했으면 여러분 제 실력 인정하고 제 말 믿으실 거예요. 왜? 고점 찍고 박스권 하단 부분까지 정확하게 빠지고 이 구간이 매수였죠. 매수 타점이었잖아. 왜? 왜 여기가 매수 타점이었을까? 이 구간 박스권 하단이 이탈되고 추세가 회복될 때 매수하는 거잖아. 정확한 매수 타점이잖아. 그리고 최근에 급등했던 게 언제야? 여기서 이렇게 뜬 게 언제야? 오월이잖아. 오월이잖아. 정확하게 어떻게 인정할 거예요? 인정할 거예요. 정말 내가 이 부분 정확했으면 저한테 인정해 주시고 앞으로 두산 에너빌, 에너빌리티에 관련된 모든 대응, 모든 매수나 매도 가격 전략 저를 믿고 그냥 따라오세요. 왜? 백 퍼센트 맞은 거니까. 자, 인증 들어갑니다. 조작이 불가능한 인증 들어갈게요. 삼월 십오일날 찍은 영상이에요. 천육백삼십일 회 찍혔습니다. 천육백삼십일 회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자, 제가 뭐라고 해야죠? 이제는 원전이 아닌 이걸로 대장주가 간다. 기관과 외국인의 이유 있는 수급 싹쓸이. 왜 원전이 아닌 이걸로 갈까? 설명 들어갑니다. 인증 들어가요. 지금 한 번도 빼놓지 말고 집중해서 보세요. 시작합니다. 삼월 십오일날 찍은 영상이에요. 유튜브에서 이미 업로드된 영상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재생합니다. 너 왜 늘리고 있을까? 그런 부분들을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그러고 있는 자리가 여러분 어떤 자리인가요? 다시 가만히 보면은 여기 봐봐요. 여기 그리고 여기 어떤 자리죠? 가장 강력한 저항 매물대의 자리입니다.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그쵸? 그리고 다시 급격하게 하락했다가 이제 올라와서 맞고 떨어지는 부분. 그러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한 번에 돌파는 어려워요. 왜요? 자, 보시면 여기서 물린 사람들. 자, 제가 방금 설명했던 거 지금 여기서 그대로 얘기하죠. 지나간 차트가 아닌 이날은 뭐야? 삼월 십오일 날 현재 관점에서 차트를 설명하는 거예요. 삼 분 육 초, 삼 분 육 초 한번 볼래요? 삼 분 육 초. 보세요. 여기.
누군가는 수익권, 누군가는 본전권에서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고, 그쵸? 대놓고 얘기하죠. 여기서 매도하라고. 매도하라고 대놓고 얘기를 해. 그쵸? 그리고 계속 보세요. 그리고 다시 눌림목 조정이 나올 때 좀 더 본인의 현재의 평단가보다 좀 더 낮은 가격에서 눌림목 조정 때 이 하단 부분에서 다시 매수를 하는 전략. 그래서 이 부분을 뚫고 올라갔을 때 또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전략을 가져갈 필요가 보이시죠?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눌렸을 때 매수하는 전략. 제가 지금 얘기한 거 그대로 맞췄죠. 자, 그러면 그렇게 하단권에서 매수하고 언제까지, 이번에 기간으로 얘기해요. 언제까지 가져가라? 여기 사 분 오십오 초인가? 잠시만요. 사 분 오십오 초부터 얘기할 겁니다. 자, 사 분 오십일 초 좀 미리 틀어볼게요. 는 물론 사우디는 문제는 이러한 원전이 보세요.
사 분 오십오 초.
우리 오월에서 칠월 달쯤 되면은 부각이 아주 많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죠? 인공지능 에이아이 때문입니다. 지금 모든 산업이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대한 열풍이에요. 근데 에이아이가 어떤 게 많이 소모가 되죠? 전력이 많이 소모가. 봐봐요. 지금 전력 관련주가 뜨기 전에 나는 삼월부터 얘기를 해. 그쵸? 그럼 제가 이때 뭐 들어갔겠어? 전력 관련된 거. 삼월 달부터 얘기했으면 제가 뭐 들어갔겠어요? 두산에너빌리티도 당연히 들어갔고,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여기서 뭐가 들어갔다? 바로 대원전선 들어갔어요. 왜? 전력 관련된 소모가 많이 되죠. 그러면 여러분 뭐 교체해야 돼? 노후된 전선 싸그리 교체해야 돼. 삼월 달에 얘기한 이슈가 오월 달에 부각이 되면서 미친듯이 급등을 한 거야. 제가 대원전선 나갔어요. 바닥권에서 거의 네 배 갔습니다. 얘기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의 주가 흐름 어떻게 될지 제가 약속드릴게요. 금전적인 요구 단 일 퍼센트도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한 거예요. 그쵸? 그때 그 영상 찍었을 때도 제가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한다고 하고 실제로 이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 매수를 드렸고요. 여기 상단 부근에서 매도를 드렸습니다. 이번에 두산에너빌리티 이거 결과적으로 월봉상, 그쵸? 월봉상 이 구간 지킬 건데 이게 올해 말이 될지 내년 상반기 될지까지는 모르는 거야. 결과적으로 실시간 주가 흐름 보면서 대응을 해야 돼. 하지만 그 와중에 이렇게 수익을 먹고, 그쵸? 다시 또 급락하고 매수해서 매도해서 또 수익을 먹고 빠지고 이런 부분이 무한 반복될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이거 다섯 번, 열 번 계속 반복됩니다. 그때마다 수익 우리 짜릿하게 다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제가 금전적인 요구도 없이 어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합니다. 그쵸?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두산이라고 문자를 주세요. 두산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부분 확실하게 이 구간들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큰 흐름 파도 그 안에 작은 물결 다 잡아드립니다. 실력은 이미 인증이 됐죠. 그쵸? 자, 제가 이걸 왜 진행하냐?
영상에서는 제가 이렇게 해도 막상 이런 구간 왔을 때 까먹어요. 내가 영상에서 이 구간 박스권 하나 매수, 매수하라고 했지. 근데 뭐야? 박스권 하다 왔을 때 내 영상 기억해? 영상 찍은 거? 기억 못해. 놓친다고. 오월까지 들고 가라고 했지. 기억해? 놓친다고. 요런 데서 또 판다고. 급등하기 전에 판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린 뭐야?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삼월달에 찍고 안 찍었죠. 왜? 나머지는 제가 문자 브리핑으로 했기 때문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서비스 차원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제가 무료로 진행하는데. 왜? 구독자분들한테 이게 서비스 진행하잖아요. 두산에너빌리티 저한테 문자 주셔서 제가 이렇게 수익 드렸던 분들 있죠. 대원전선 다 잡았어요. 대원전선 이백칠십 명인가? 이백팔십 명인가? 두산에너빌리티 제 실력, 그쵸? 이때 문자 주셨던 분들 매도와, 매도하고 급락 나왔잖아. 이때 와, 이 새끼 진짜다. 다 보낸 거야. 그때 아마 보냈던 게 문자가 제가 이백 몇 통 받았어요. 그거 제가 대원전선 매수 다시 했습니다. 개짜릿하게 급등했어. 개짜릿하게. 볼래요? 대원전선 보이죠? 보이죠? 삼월달에 바닥. 이게 삼월달이야. 삼월달 바닥. 급등한 거 언제지? 보세요. 급등한 거 사월달이야. 급등한 거 언제지? 여기 오월달이야. 내가 얘기했잖아. 전력 관련주 오월에서 칠월까지는 가져가야 된다고. 그럼 뭐야? 오월까지 가져가고 꼭대기에서 내가 매도를 했어. 그쵸? 어, 두산 에너 봐봐. 대원전선 왜 꼭대기에서 매도했을까? 그쵸? 세력들의 매도 수급. 그쵸? 이러한 세력들의 매도 수급이 떴기 때문이야. 왜 매수했을까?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야. 두산에너빌리티 최근 들어서 제가 왜 매도했죠? 왜 매도했지? 이 구간 세력 일부 차익 실현하는 흔적이 떴기 때문이야. 또 나오죠. 그쵸? 자, 이런 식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주가 흐름 어떻게 갈지 금전적인 유혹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니까 공이공 삼이일일 오이사팔로 두산이라고 구독 인증 문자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보내세요. 이번에는 삼월 십오일 증경됐잖아. 이때 나한테 문자 보냈으면 이런 흐름 안 당했잖아. 이 상승 수익 다 먹었잖아. 그리고 제가 또 제이의 대원전선 준비하고 있어요. 바닥권에서 급등할 종목, 네 배 갈 종목 반드시 받아가란 말이야. 아시겠죠? 공일공 삼이일일 오이사팔로 두산이라고 구독 인증 문자 보내주셔서 이 부분들 한 번도 빠짐없이 제발 다 받아가시고 저의 팬이 돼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항상 히든 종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올해 상반기에 히든 종목 나갔던 거 뭐였죠? 이 종목이었죠. 공격적인 매집 후에 박스권 내에서 이 하단 부분에서 세력 매집 표시가 정확히 두 번이 떠요. 그쵸? 두 번이 뜨고 그 다음에 미친 듯이 이제 급등을 할 거다라고 했던 종목인데, 이때 히든 종목을 제가 언제 드렸죠? 올해 삼월 달에 드렸습니다. 그쵸? 마찬가지예요. 이 히든 종목 결과적으로 주가 급등된 지금 종목명이 뭐죠? 대원전선이었습니다. 대원전선 마찬가지로 이거 스크롤을 이렇게 쭉 당겨 보면은 똑같죠? 공격적인 매집 후에 어떻죠? 여기 박스권 내에서 세력 매집봉 두 개, 천일 원 최저점 찍었죠. 그쵸? 자, 이러한 구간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대략적으로 뭐 이러한 구간이죠. 그죠? 그러면 이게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느냐? 보이시죠? 어, 이 초록색깔 표시. 그때 히든 종목으로 제가 드렸던 매수가가 이 구간입니다. 결과적으로 어때요? 천삼백 원 하던 게 오천사백오십 원까지 거의 네 배가 급등이 됐어요. 그쵸? 자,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어떻게 보내드렸죠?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었습니다. 그쵸? 대원전선 삼월 십오일 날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제가, 그쵸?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대원전선 천삼백육십오 원 이하로 매수해라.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렸고, 마찬가지로 제가 스크롤을 올려볼게요. 이게 포토샵 이미지본이 아니라는 걸 위해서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고 하고 있습니다. 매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오월 팔일 날 마찬가지로 아홉 시 시가대기 여덟 시 오십칠 분에 보내드렸어요. 보이시죠? 종목명 대원전선 시가의 전략 매도. 구독자분들 정확히 이때 문자 주셨던 분들이 이백팔십 명이었어요. 이 히든 종목을 받고 싶다고 했던 게. 그쵸? 이러한 히든 종목을 받고 싶다고 했던 게 결과적으로 제가 그러한 부분을 보내드렸을 때 아마 제가 이제 올해 거의 일월 달부터 이 히든 종목을 소개했는데 제가 매수 추천이 나가기 전까지 삼월 달까지 이 히든 종목 받고 싶다고 문자 주셨던 분들이 정확히 이백팔십 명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죠? 결과적으로는 거의 천삼백 원짜리가 거의 이렇게 얼마 거의 한 사천 원대까지 갔죠. 여기 오월 십삼일 매수가가 여기에요. 여기. 그쵸? 오월 십사, 삼월 십오일 매수가가 여기 삼월 십오일 맞죠? 어, 보시면 여기 삼월 십오일, 그쵸? 그리고 여기 몇일? 오월 팔일, 그쵸? 삼월 십오일 날 매수하고 오월 팔일 날 매도했으니까 천삼백 원대가 결과적으로 사천오백 원까지 간 거예요. 거의 뭐 네 배 이상 급등을 했죠. 그쵸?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히든 종목 문자를 드릴 거예요. 클릭 다 되죠. 그쵸? 자, 이 히든 종목, 다음 히든 종목 진행합니다. 이번에 히든 종목 똑같아요. 그쵸? 아까 대원전선 때처럼 공격적인 매집 후에 이 박스권 하단에서, 그쵸? 세력 매집 표시 정확히 두 번이 떴습니다. 이 종목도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 그쵸? 여기 보이시면 이십삼 년도 십일월, 현재 이십삼 년도 이게 오월 달까지의 차트예요. 그쵸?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일 년 이상 매집된 종목입니다. 후에 대원전선처럼 미친 듯이 날아갈 확률이 높아요. 섹터는 당연히 인공지능 에이아이입니다. 자, 이러한 히든 종목을 이번에 제이의 히든 종목 똑같이 받고 싶다. 그쵸? 마찬가지로 대원전선 제가 소개를 대원전선 히든 종목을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계속 말씀드리고, 그쵸? 실제로 매수 나간 건 삼월 십오일이었어요. 이 두 달 동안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이 이백팔십 명이었습니다. 제이의 대원전선 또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제가 빠르면 <clears throat> 칠월에서 팔월 정도 매수 사인 나가겠죠. 이번 수익률 다섯 배 목표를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 백 퍼센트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구독 인증 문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삼일이 오이사팔로 히든 혹은 매집 혹은 숫자 이 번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러한 분들 구독 인증 문자, 구독 인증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대원전선 때처럼 똑같이 매수가 매도가 그대로 보내드려요. 이게 그때 일월 달부터 제가 삼월 달까지 소개했었던 대원전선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실제로 대원전선 급등 내역이에요. 지금 이 종목 제이 탄 시작되니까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삼일이 오이사팔로 히든 혹은 매집 숫자 이 번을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 매집주 진행했던 또 종목들 보시면 유월 구일부터 시작해서 구월 십삼일까지 삼 개월 만에 목표 수익률 천 퍼센트 달성을 하고 종료가 됐어요. 그때 나갔던 대표적인 종목이 에스티엑스, 그때 나갔던 대표적인 종목이 또 동훈 아나텍이었습니다. 그쵸? 이러한 종목들 역시도 제가 똑같이 문자 사인을 드렸었고, 심지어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똑같이 브리핑을 드렸었습니다. 그쵸? 여기 보시면 에스티엑스가 제가 유월 십육일 날 매수가 나갔는데 유월 십오일부터 보시면 상세 브리핑을 드려요. 맞죠? 여기 보면은 쭉 브리핑이 긴데 유월 십오일 날 뉴스 링크 보내드리고 개장 체크 보내드리고 마찬가지로 쭉 내려서 에스티엑스 상세 브리핑 드리고 매수는 유월 십육일 날 오전 아홉 시 십삼 분에 바로 나가요. 이 에스티엑스 종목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쭉 당겨보면 유월 아까 십육일이었죠. 유월 십육일 날짜가 보시면 이 날짜입니다. 보이시죠? 이때 매수가 나가서 정확히 꼭대기에서 매도 사인이 나갔어요. 그쵸? 그 매도 역시도 정확하게 여기 아마 나올 겁니다. 보이시죠? 구월 십오일 에스티엑스 매도. 그쵸? 구월 십오일 날짜가 언제다? 정확히 이 날짜입니다. 그쵸? 마찬가지로 이렇게 에스티엑스 외에도 동훈아나텍 역시도 똑같았어요. 이십사 년도 종목 나갔던 거 신성 에스티, 에이치엘비, 제주반도체, 대원전선, 자람테크놀로지, 웬만했던 핫한 종목들은 다 나갔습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단타 역시도 준비하고 있는데 이십삼 년도에 단타 칠월 이십일일 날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잡았는데 정확하게 시월 이십칠일까지 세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달성 완료가 됐습니다. 그 내역들이에요. 이십사 년도 똑같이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부터 진행했다는 거 증거가 되죠. 여기 똑같이 단타라고 제가 검색을 해보면 지금까지 추천 나갔던 단타를 다 뜨는데 여기 보이시죠?
이십사 년도 사월 십팔 일, 사월 오 일, 사월 사 일 쭉 계속 내려보면 날짜 보이시죠? 삼 년도 시월 십칠 일, 시월 십 일, 구월 십칠 일 말 그대로 조작이 아니라 실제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하나 제가 툭 아무거나 클릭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 딱 쭉쭉 눌러봤을 때 엘에스 네트웍스 제가 돌발적으로 클릭합니다. 이십삼 년도 시월 십육 일, 그쵸? 이십삼 년도 시월 십육 일 엘에스 네트웍스 정확히 십육 퍼센트 수익을 봤었네요. 그쵸? 눌러보면 마찬가지로 여기 장전에 여덟 시 오십이 분에 나가요. 장전에 나가면 시장가로 주문 나가면 어떻게 되죠? 아홉 시에 시가 체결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똑같이 엘에스 네트웍스 실제로 주가가 급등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엘에스 네트웍스가 정확히 언제라 그랬죠? 여기 보시면 날짜가 시월 십육 일이었어요. 그쵸? 시월 십육 일, 이십삼 년도 시월 십육 일 거 캔들 한번 볼게요. 시월 십육 일 날짜가 이 날짜입니다. 시가 오천사십 원 시작하죠. 그럼 시가가 어딘가요? 여덟 시 장, 아홉 시 장전에 나가니까 여기서 시가 체결되고 고점 매도가 되는 겁니다. 장 시작하기 전에 매수 사인 넣어서 시가 체결되고 급등할 때 매도가 때리는 방식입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이십사 년도 또 예를 들어서 돌발적으로 제가 아무거나 눌러볼게요. 지금 눌러봤을 때 일월 십육 일 제우스가 눈에 들어오네요. 그쵸? 마찬가지로 여기 제우스 일월 십육 일 걸 볼게요. 제우스 일월 십육 일, 이십사 년도 일월 십육 일이면 날짜가 언젠가요? 이날이에요. 마찬가지죠. 시가 만 구천삼백 얼마죠? 육십 원. 그쵸? 시가 요런데 시작해서 고점 여기까지 찍혔어요. 고가 이날 올랐던 퍼센테이지가 무려 플러스 이십 퍼센트대였습니다. 그쵸? 말 그대로 제우스 역시도 제가 이거 눌러보면 똑같죠. 여덟 시 오십구 분에 나가서 아홉 시 육 분에 매도를 때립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뭐 최근에 나갔던 종목 우진엔텍, 우진엔텍 종목이 보이는데 이월 오일날 나갔죠. 이런 식으로 제가 쭉 나가요. 그쵸? 이런 당일 단타를 만약에 나는 당일 단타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똑같아요. 어떻게? 위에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를 보내드려요. 만약에 단타와 매집주를 다 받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타 히든 혹은 단타 매집 혹은 단타 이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들은 제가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을 해요. 대신에 구독 인증에 관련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그냥 보내드리니까 어느 정도 정말 수익이 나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주심, 라는 분들은 문자를 주시고 정말 수익이 나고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제가 영상 올라올 때마다 같이 계속 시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